오늘은 제가 내부의 저기 되는 걸로. 아빠! 아빠! <laughs> 시안이 몇 마가? 음, 백 몇. <laughs> 다만, 이줄 알아요.

백 나갈 수 있다며. 어. 왜보 근데 이거 너무 짧아서 안 돼요. 야 골프 치면서 도그 핑계는 <laughs> 아라이스한다그지 네. 어? 핑계. 가가 있어요. 핑계는 벌써부터 나보고 두려워. 아빠. 아 너무 높아. <못> <laughs> 어? 아, 아 너무 높아. 아빠 나나옷좀 벗을래. 알았어 알았어. <laughs> 야. 이거 마디, 아니, 이거. 아니야, 더워. 아니 그게 아니라 더 누구 닮았어? 아니, 더. 어, 몇 메타 나간다고? 최고 기록은 124. 오케이, 그러면은 자기 번호 정하는 거야. 네? 자기 번호, 최고 많이 나간 숫자대로. 아, 이제부터? 어, 진자 <laughs> 오, 오, 잘 맞았다. 오, 오, 오 할수 있을 것 같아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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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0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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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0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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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트. 난배도안나오헤데 많이 나갔다. 음 171. 171. 개시 너가 나가야겠다, 여기. 171. <laughs> 어? <laughs>